자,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일단 지금 원판의 그림자의 넓이를 계산하는 건데, 지금 빛이 정상으로 들어온 게 아니에요. 그죠? 네. 바닥 스크린과 수직이 들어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우리가 정상의 개념으로는 정상의 공식으로 풀려고 하면 안 됩니다. 구분구조법을 이용해서 정상적으로 우리가 높이의 비율이 넓이의 비율이다, 이런 개념으로 문제를 풀어가야 한다고요. 자, 그럼 가봅시다. 일단 우리가 여기서는 겨냥을 할 필요가 있겠죠. 교선에 대해서 겨냥을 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럼 겨냥을 하게 되면 뭐 이런 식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중점에 꽂히겠죠. 중점에 꽂히는 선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지금 이게 90도이기 때문에 여기도 90도일 겁니다. 이 그림을 우리가 한번 겨냥해 봅시다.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스크린이 보이게 되겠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며 여기는 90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원판이 비스듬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빛이 30도 각도로 들어온다고 그랬어요. 빛이 30도 각도로 들어와요. 이 정도? 이 정도가 30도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30도 각도인데 여기랑 수직이 되는 원판이라 했기 때문에 원판은 뭐 이런 식이 되겠죠. 그죠? 여기가 수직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여기가 수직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특수각에 의해서 60도가 되고 여기 60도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 하자는 게 뭐냐면 여기 나타난 원판의 그림자의 넓이다 보니, 자, 실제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빛이 30도 들어오고 요 점이 이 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게 잘린 거죠. 이렇게 교선과 평행하게 잘라봐야겠죠. 교선과 평행하게 잘라보면 이 선이 그대로 얘의 그림자가 그대로 얘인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의 그림자가 이 밑에 부분이 되고 이 위에 있는 부분의 그림자가 요 넓이가 됩니다. 그러면 결국 넓이 비율은 대응변을 찾아보면 이 길이와 이 길이 비율이 넓이 B가 되겠죠. 얘가 이해돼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 B가 넓이 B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 길이와 요 길이 B가 넓이 B가 되죠. 자, 그럼 찾아봅시다. 먼저 당연히 이게 60도다 보니 특수비에 따라서 이 길이와 이 길이 B는 알게 돼요. 그죠? 1대 2대 루트 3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 B가 루트 3대 2니까 넓이 B도 루트 3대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30도다 보니 1대 2가 돼서 여기 생긴 그림자와 여기 생긴 원판과 이 그림자의 넓이 B가 두 배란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모든 게 끝났고 결국 문제는 뭐냐? 이 넓이를 구하고 이 넓이를 각각 따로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적용되는 비율이 다르니까. 그렇죠. 그럼 여기다 원을 하나 그려봅시다. 이 원이 얘라고 생각합시다. 원의 중심이 있을 것이고요. 여기서 여기서 이 점의 위치가 어디냐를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이 점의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게 30도입니다. 1대 2대 루트 3이에요. 그런데 60도예요. 그러면 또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1대 2대 루트 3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1대 2대 루트 3이 되니까 6이 됩니다. 아니네요. 6이 아니죠. 잠깐만 헷갈려. 1대 2대 루트 3 맞고 3, 루트 3 그러면 아, 이거 3이죠. 그렇죠. 1대 2대 루트 3이니까. 그래서 이거는 1이고 이건 3이다 보니 이게 원의 중심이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1대 3이다 보니 딱 중점이 여기, 여기 점이 M이라고 하게 되면 M점이 여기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이죠. 이렇게 꺼지는 선이 나오겠죠. 이 선이 바로 여기는 이 선입니다. 여기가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러면 요 넓이를 계산합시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저 넓이는 당연히 어떻게 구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구해야죠 뭐. 오케이? 자, 해봅시다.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6이라고 했으니 얘가 6이고 얘는 또 6, 6의 가운데다 보니 이건 3이죠. 여기 60도예요. 그럼 중심각 120도짜리 부채꼴에서 삼각형 넓이를 빼야겠죠. 그러므로 이 아래쪽 빨간 넓이는 이걸 S1이라고 하게 되면 S1은 어떻게 됩니까? 120도짜리니까 3분의 1에 36파이에서 이 삼각형 넓이, 그죠? 자, 이 삼각형은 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걸 붙이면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 사각형 나올 것이고, 이게 3루트 3이니까 자, 두 개 곱해서 9루트 3이 되겠네요. 이게 이렇게 넓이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12파이 마이너스 9루트 3이 이 사람이 말하는 이 밑에는 넓이에요. 그 위에는 넓이는 당연히 원 전체에서 빼면 되겠죠. 자, 원의 반지름이 6이니까 36파이가 될 것이고 36파이에서 얘를 빼면 됩니다. 그죠? 그럼 이게 얼마입니까? 24파이 플러스 9루트 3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그림자 넓이를 구합시다. 자, 그림자의 넓이는 얘의 그림자 넓이 더하기 얘의 그림자 넓이인데, 자, S1의 넓이, 즉 이 넓이입니다. 이건 S2예요. 이해되지? 자, S1 넓이의 몇 분의 몇이냐? 자, 몇 분의 몇이냐? 이 길이보다 이 길이 비 2배입니다. 그 다음 플러스 S2 넓이 몇 분의 몇이냐면 이 길이와 이 길이 비니까 3분의 2루트 3이 됩니다. 자, 그럼 계산합시다. S1이 너고 이 넓이의 2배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넓이의, 그렇죠?
3분의 2 루트 3 배가 됩니다. 자, 계산하면 24파이 마이너스 18 루트 3이 되고요. 플러스 3으로 약분 때리면, 3으로 약분하면 이건 8파이가 되고 이건 3 루트 3이 되니까 2 루트 3만 더 곱해주면 16 루트 3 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 플러스 6, 9, 6, 3, 20, 6, 3, 18이 되겠죠. 자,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뭔가 좀 이상한데. 근데 문제 다 과장이 아니고 <laughs> 베타에 나타내는 그 원판의 그림자 넓이네요. 얘네. 오케이, 헷갈렸죠? 이게 답이네요. 그러니까 A는 16이 되고 B는, A가 18이고 B가 16이니까 두 개를 더하면 34가 답입니다.